안녕하세요. 오늘은 구독자분이 질문 주신 명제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지난번 영상에서는 전제와 결론에 있는 어떤이 들어간 명제를 연결하기 위해서 모든이라는 전제가 필요하다고 했습니다. 오늘은 전제에 모든이 들어간 명제와 결론에 어떤이 들어간 명제를 연결시키는 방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어떤과 모든 둘 중 아무거나 와도 연결이 가능합니다. 따라서 쉽게 푸실 수 있습니다. 한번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전제, 모든 자동차는 기계이다. 다이어그램을 그리면 모든 자동차는 기계입니다. 기계이다. 여기서 결론이 나와야 하는데 결론은 어떤 기계는 수입품이다. 그럼 전제 이의 역할은 이 자동차와 수입품을 연결시켜주는 역할입니다. 근데 이 자동차가 기계 안에 있으므로 예를 들어 어떤 자동차는 수입품이다. 이런 식으로 되면은 항상 이 수입품과 자동차가 만나는 부분, 이 부분이 항상 존재하기 때문에 항상 이 부분에 의해서 어떤 수입품은 기계이다, 어떤 기계는 수입품이다, 이런 결론이 나오게 됩니다. 또한 모든 자동차는 수입품이다, 이런 전제가 와도 이런 식으로 수입품의 다이어그램이 그려지게 되는데 이 또한 기계 안에 있으므로 혹은 이렇게 있다 하더라도 이 부분은 자동차이면서 수입품이고 또 기계 안에도 있으므로 이 부분에 의해서 어떤 기계는 수입품이다, 어떤 수입품은 기계이다, 이러한 결론이 항상 나오게 됩니다. 따라서 전제에 이렇게 모든이 있고 결론에 어떤이 있으면 모든, 어떤, 어떤 것이 와도 연결이 됩니다. 다만 주의할 점은 이 자동차와 수입품을 연결시켜줘야 한다는 점입니다. 따라서 이 문제의 답은 삼 번입니다. 자동차와 수입품이 연결된 어떤이 들어간 명제가 정답입니다. 한번 일 번부터 보겠습니다. 일 번은 수입품과 자동차가 아닌 수입품과 기계를 연결하고 있으므로 오답. 이 번 수입품과 자동차를 연결하지만 자동차가 아니다와 수입품을 연결하고 있으므로 오답입니다. 삼 번은 정답이고 사 번 마찬가지로 수입품과 자동차가 아닌 것을 연결하고 있으므로 오답. 오 번 어떤 기계는 자동차, 수입품과 자동차를 연결하고 있지 않으므로 오답입니다. 한번 다음 문제도 풀어보겠습니다. 이런 문제는 풀기에 앞서서 이제 마찬가지로 전제에 모든이 들어가고 결론에 어떤이 들어간 문제입니다. 그래서 이제 연결만 시키면 되는데 전제와 결론이 다릅니다. 예를 들어 결론에는 성공한 사람이 아니다가 있지만 전제에는 성공한 사람이 있습니다. 따라서 이러한 명제는 대우를 취해줍니다. 전제에 대우를 취해주면 거짓말을 하는 사람은 성공한 사람이 아니다. 이러한 명제가 됩니다. 따라서 성공한 사람이 아니다가 나왔으므로 전제 이에 와야 할 것은 거짓말을 하는 사람과 거짓말을 한다와 영리한 사람입니다. 즉 거짓말과 영리하다 이 두 개를 연결해주면 모든이 오든 어떤이 오든 정답입니다. 따라서 정답은 거짓말과 영리한을 연-, 연결시켜준 일 번입니다.